네, 칠월 모의고사 이십이 번 문제. 모든 항이 자연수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에이육이 육이 되도록 하는 에이원 값의 합을 구하시오. 자, 에이엔이 홀수면, 음, 에이엔 플러스 이가 그 다음 항 말고 그 다음 다음 항이 에이엔 더하기 일 에이엔. 에이엔 짝수면은 또 에이엔 더하기 이가 이분의 일 에이엔. 짝수면은 이분의 일 해도 자연수 되겠다. 그죠? 아까 모든 항이 자연수라 그랬죠. 그리고 네 항 중에서 짝수인 항이 한 개다. 이 중에서 하나만 짝수고 세 개는 홀수다. 자, 이게 홀수면 그 다음 다음 항이 두 개 더하는 거였는데, 만약에 홀수 홀수 더하면은 짝수잖아요. 그죠? 어, 그래서 연결해서 세 개가 쭉 홀수가 될 수는 없죠. 이게 홀수고 홀수면 그 다음 항은 두 개 더하면 짝수니까 홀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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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는 안 된다. 그죠? 어, 세 개가 연결해서 홀수는 안 되니까 에이오는 절대로 짝수가 될 수 없네. 이게 짝수면 이거 세 개가 홀수니까 또 이것도 짝수 안 되겠다. 그죠? 이게 짝수면 이거 세 개가 홀수 돼야 되니까 연결해서 세 개가 홀수는 될 수 없으니까 이게 짝수든지 이게 짝수든지 어, 그거 두 가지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야 될 것 같다. 그죠? 자, 그 말을 좀 적어보면 에이엔하고 에이엔 더하기 일 이거 두 개가 모두 홀수이면 모두 홀수이면 에이엔 더하기 이 구할 때 에이엔 더하기 일 에이엔 에이엔이 지금 홀수니까 두 개 더해서 그 다음 항인데 홀수 홀수 하면 짝수잖아요. 그죠? 이게 짝수이므로 짝수이므로 홀수 홀수 그 다음 항은 무조건 짝수라서 세 개가 연결해서 어, 홀수가 될 수는 없다. 어, 세 항이 음, 연속하는 세 항이 연속하는 세 항이 모두 홀수일 수는 없다. 그래서 음, 나 조건에서 하나만 짝수라 그랬는데 어, 에이투는 짝수가 안 되는 거죠. 이거 세 개가 연결해서 다 홀수 되면 안 되니까 에이삼이 짝수이거나 에이사가 짝수이다. 이것도 짝수 안 되죠. 그죠? 그럼 세 개가 다 연결해서 홀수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첫 번째 에이삼이 짝수일 때, 그럼 에이삼이 짝수면 에이이, 에이사, 에이오는 홀수라는 얘기죠. 그죠? 홀수인 경우. 이 경우부터 한번 해봅시다. 자, 에이육이 육일 때 에이원을 구해야 되는데, 그럼 에이육부터 쭉 차례대로 에이육이 육일 때 오, 사, 삼, 이, 일 이렇게 구해나가는 걸로. 자, 이게 육이다. 그런데 에이 오하고 에이 사는 홀수라 그랬으니까 홀수면 요거 두 개 더해서 이거 돼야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이제 모든 항이 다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두 개 더해서 되는 경우는 일하고 오, 그 다음에 삼, 삼, 뭐 다르다는 양이 같아도 되죠. 그죠? 어. 이게 오고 이게 일 될 수도 있고, 그러면 다 더하면은 일단 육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에이 삼은, 음, 에이 삼은 짝수니까 이게 짝수면은 반 나눠서 그 다음 다음 항, 반 나눠서 이 항이니까 요거 두 배 하면 되겠다. 그죠? 어, 십. 이게 짝수면은 그 다음 다음 항이 이거 절반이니까, 그럼 여기는 육, 요거는 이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에이 이는, 에이 이는 또 홀수다. 그죠? 이게 홀수면은 이거 두 개 더해서 이거잖아요. 홀수면은 그 다음 다음 항이 이거 두 개 더해서 이거, 어, 이게 마이너스 구 이렇게는 안 된다. 그죠? 음수는 안 되지. 자연수니까. 이것도 이거 두 개 더해서 이거 되려면은 이게 마이너스 삼 돼야 되는데, 어, 이것도 안 되고, 요거는 이게 에이 이가 홀수니까 이거 두 개 더해서 이거, 이건 삼, 요건 된다. 그죠? 음. 그럼 이제 에이 일은, 음, 에이 일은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겠는데, 아, 이거에 지금 홀수면은 두 개 더해서 또 이거 되려면 이게 마이너스 일 돼야 된다. 그죠? 그럼 이게 어쩔 수 없이 짝수 돼야 되고, 그럼 이거 두 배 해갖고 사, 어, 이렇게 되겠다. 그죠? 그래야지 여기 짝수니까 요거 절반해서 그 다음 다음 항이 이렇게 될 거니까. 그래서 이 경우는 에이 원 될 수 있는 값이 사 하나, 어, 이렇게 나오는 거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, 음, 에이 삼이 짝수 또는 에이 사가 짝수. 에이 사가 짝수면 에이 이하고 에이 삼하고 에이 오하고 요게 다 홀수가 되겠죠. 홀수인 경우. 자, 이 경우도 에이 육부터 차례대로 에이 육, 에이 오, 에이 사, 에이 삼, 에이 이, 에이 일 구해나가 봅시다. 에이 육이 지금 육일 때, 자, 에이 사가 짝수라 그랬으니까 이거 절반인 게 이거, 그럼 에이 사가 십이가 돼야 된다. 그죠? 어. 에이 오는 일단 모르겠고, 에이 삼은 홀수다. 그죠? 이게 홀수면은 이거 두 개 더해서 이거. 근데 이거 모르는데, 에이 이도 홀수네. 그럼 에이 이가 홀수면 이거 두 개 더해서 이거 돼야 되잖아요. A가 두 개 더해서 십이가 되는 경우가 홀수, 홀수, 홀수인 경우가 십일. 그 다음에 이게 홀수일 때 두 개 더해서 되는 경우 자연수는 그러면 삼하고, 어, 구하고, 그 다음에 또 오하고 칠하고 십이 되는 경우, 그 다음에 이게 칠이고 오인 경우, 그 다음에 구고 삼인 경우, 십일이고 일인 경우, 이렇게 되겠다. 그죠? 그래야지 이게 지금 홀수니까 두 개 더해서 여기 다, 여기는 지금 일단 십이가 돼야 되니까, 음, 여기는 다 십이가 돼야 되니까 그래야지 이게 짝수니까 여기는 육이 되겠죠. 그죠? 그럼 이제 에이원은, 음, 요거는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겠는데, 어, 요거 두 개에 대해서 음수가 될 수는 없죠. 그죠? 어, 그럼 요거 두 배 한 거. 아, 이게 지금 홀수 홀수니까 홀수가 될 수는 없네. 그죠? 이게 홀수면은 홀수 홀수 더해갖고 이게 짝수니까 여기 지금 다 홀수잖아요. 그죠? 그럼 이건 무조건 하고 짝수가 돼야 되네. 그럼 요거 두 배에서 이십이. 그래야지 이거 절반에서 십일 될 거니까. 요거 다 두 배씩만 하면 되겠네. 그죠? 그럼 십팔 되고 두 배 하면은 십사. 두 배에서 십, 두 배에서 육, 두 배에서 이. 요렇게 가능하겠다. 그죠? 물론 여기는 이제 이게 홀수니까 요거 두 개 더해서 어, 이십삼, 이건 이거 두 개 더하면은 이십일, 두 개 더해서 십구, 두 개 더하면 십칠, 여기는 십오, 여기는 십삼. 여기는 이게 짝수니까 다 절반씩 해서 육 될 건데, 음, 음, 다 메꿔놨다. 그죠? 그래서 가능한 에이원 값들은 이런 값들이 된다는 얘기죠. 지금 모든 에이원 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따라서 에이원의 합은 어, 사 더하기 이십이, 십팔, 십사, 십육, 이 다 더해주면, 자, 십, 요거 더하면 이십이니까 삼십, 요거 사십, 오십, 육십, 칠십육이 답이 되겠네. 그죠? 자, 홀수면, 그 다음 항까지 홀수면 홀수, 홀수 돼서 짝수니까 세 개 연결해서 짝 홀수가 될 수는 없다. 그래서 세 개 연결해서 홀수 될 수는 없으니까 이게 짝수 안 되고, 요것도 짝수 안 되고, 짝수 되는 경우가 에이삼, 에이사가 짝수인 경우, 나머지 홀수인 경우에서 홀수인 경우에 두 개 더해서 이거 되는 경우, 지금 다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그 가지수를 쫙 해서 에이원 구하겠다. 그죠? 자, 수고했습니다. 열공.